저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B형입니다. 제 이름은 따로 있는데 B형이래요. 그래서 전 B형이고요. 네, 어쨌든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타트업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제가 다니고 있는 지금 여기가 스타트업이거든요. 스타트업이 그냥 일반적인 스타트업이 아니라 스타트업, 어에다 비읍 시옷이에요. 뭐가 없어서 좋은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스타트업인데 여기에는 기존에 뭐 다른 회사들에 있는 뭐 이런 게 없어서 너무 좋다 하는 것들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촬영하시는 분은 진짜 양심도 없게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저한테 그 신호만 던져주고서 알아서 이렇게 말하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스타트업에 이거 없어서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있어요?
잦은 회식?
아, 잦은 회식? 아, 그쵸. 잦은 회식 없어서 좋죠. 알겠습니다. 이게 더 물어보면 <laughs> 내가 할 게 없어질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생각하는 것들을 몇 개 적어봤는데 그거를 좀 얘기해 볼게요. 일단 저희 회사 기준이에요. 다른 회사를 뭐 대표해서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이전에 찍었던 복지 얘기도 그렇고 오늘 할 얘기도 그렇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거나 아니면 어쨌든 주관적인 견해라는 거를 인지하시고 재미로 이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회사에 다닌 지 햇수로는 3년 차입니다. 근데 여기 다니면서 아, 이거 진짜 좋다라고 느꼈던 거 <laughs> 첫 번째, 회사에 대표님이 없어요. 대표님이 사무실에 자주 없어요. 대표님이 막 게을러서 안 나오시는 건 아니고 웬만하면 나오시는데 이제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외부로 일정을 이렇게 다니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대표님이 진짜 열의가 남다르시거든요. 가끔 좀 따라가기 힘든데 엄청 달리세요. 그래서 회사에 안 계실 때가 좀 많아요. 아, 이거는 좋은 게 아닌가? 좀 슬프죠. 대표님이 자주 있으면은 대화도 많이 하면서 막 열심히 일하고 그러면 좋은데 대표님이 안 계시니까 좀 그건 슬픈 점, 이건 좋은 점 아니고 이건 슬픈 점으로 할게요. 대표님이 안 계셔서 좀 그래요. 그게 슬픈 점. 진짜 너무 슬프다. <laughs> 오늘도 안 계셔요. 진짜 슬프다. <laughs> 두 번째, 우리 회사는 복장 제재가 없어요. 출근하는 직원들의 복장을 보면 오늘 오후 스케줄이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냥 출근 복장이 퇴근 후에 일정에 맞춰져 있어요. 그게 출근 복장이에요. 내가 오늘 끝나고 바다에 간다 그럼 수영복 입고 와도 돼요. 거의 그 정도. 지금 여기 촬영하고 계신 분은 제가 처음 면접 보러 왔을 때 거의 베개만 깔아주면 바로 잘 것처럼 입고 있었거든요. 공간은 사무실인데 복장은 집, 내 방, 약간 편안한 아늑한 공간 이런 느낌? 되게 편해요. 막 여름에 반바지 입고 오기도 하고 더우면은 나시 입고 겨드랑이 말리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 복장 제재가 없는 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건 아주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텃세가 없습니다. 이게 왜 텃세가 없냐면 회사가 스타트업, 말 그대로 스타트업이잖아요. 왜 웃죠? <laughs> 짜증나게? 나 지금 즉흥으로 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웃지 마. <laughs> 시작한 지 몇 년이 안 됐어요. 한 4년째거든요? 아니다, 5년째다. 16년도니까 이제 거의 스타트업을 좀 벗어날 수 있는 기간 언저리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 텃세를 부릴 만큼 사람이 오래 있었던 사람이 없어요. 제가 지금 3년 차인데 여기서 되게 오래된 편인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텃세를 부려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실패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짜져 지내고 있습니다. 그거는 처음 들어오시는 분이나 뭐 같이 일하시는 오래 일하신 분들 누구한테도 좋은 점이 아닐까. 텃세 부리는 게 없다. 텃세를 부리는 사람이 있다면은 한 명 <laughs> 사무실에 자주 안 계시는 분. 네 번째, 이거 그 편집자분께서 지금 촬영하면서 아까 양심 없이 먼저 얘기하셨는데 회식이 없어요. 원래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회식 참여 안 하면 막 눈치 보이고 다음날 나만 모르는 얘기 막 하고 있고 내 욕하지 않았을까? 막 이런 걱정도 들기도 할 것 같아요. 전 좀 소심해서 <laughs> 뭘 웃어, 나 소심해. <laughs> 제가 좀 소심해서 만약에 제가 회식이 있는데 안 갔어요? 그러면 아, 나에 대해서 비난하지 않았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었을 것 같아요. 우리 회사에 삶이 스웩인 분이 계세요. 삶이 쓰레기가 아니라 삶이 스웩입니다. 그분께서 스웩 넘치는 회사 생활을 딴 데서 좀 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워낙 스웩이 넘치는 나머지 그 스웩을 쓸어 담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회식을 참가를 못했어요. 다음 날부터 회식에 갔던 직장 상사들이 뭔 일만 있으면 그러니까 왜 회식을 안 왔어? 이러면서 비꼰대요. 논리가 타당하지도 않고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관련 있는 이야기도 아닌데 회식 얘기를 자꾸 한대요. 맹목적으로 그냥 비난을 하는? 이게 그냥 장난이 아니라 진짜 비난, 비하하듯이 막 그랬대요. 하여튼 근데 어쨌든 저희는 여기는 회식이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없으니까 한 번쯤은 해줬으면 좋겠다. 이게 <laughs> 역으로 간절해지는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맨날 맞다가 안 맞으면 왜 안 때리지? 왜 안 때리지? <laughs> 한 번쯤 그래도 맞아도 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거? 저는 경험이 없지만 하여튼 뭐 그런 비슷한 거 아닐까? 그래서 저희가 연말에 딱 한 번 회식하거든요. 그래도 뭐 평소에 분위기 좋고 단합이 잘 돼서 회식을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연말에 한 번은 해요. 그때 사람들이 이제 회식에 좀 이제 많이 굶주렸는지 엄청 많은 메뉴를 시키고요. <laughs> 엄청 많은 술을 시키고요. 참석률은 일단 거의 웬만하면 100%를 항상 찍는 것 같아요. 회식을 자주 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도 요즘에는 또 회식을 강요하는 문화가 없어지는 추세잖아요. 그런 거를 좀 지양하자 이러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거에 잘 발맞춰서 이제 좋은 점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좋은 점, 저희 회사는 야근이 없어요. 야근이 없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야근을 하면 회사 내규에 맞춰서 수당이나 이런 것들을 챙겨주긴 하는데 안 해요, 사람들이. 약간 그럴 수 있어요. 야근을 하면 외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laughs> 사무실에 아무도 없어서. 대표님도 안 계시고 직원 그 누구도 없어요. 그냥 사무실에 이제 뭐 컴퓨터와 나 이렇게 둘이서 야근하려면 해도 돼요. 그거를 야근하지 말라고 하시지도 않고 야근을 강요하지도 않는데 어쨌든 야근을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 시간 개념이 다들 좀 철저해서 5시 29분이면 다들 이렇게 퇴근을 준비 다 끝마치고 30분 정각에 퇴근을 하죠. 그래서 그 이후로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가끔씩 이제 10분, 15분 막 이렇게 뭐 할 거 있어가지고 남아서 하고 가는 경우는 있는데 웬만하면 야근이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그거는 진짜 좋은 점. 없어서 좋은 점들이 뭐 생각해보면 더 있겠지만 이거는 갑자기 좀 떠올랐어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나이 차이가 많은 사람이 없어요. 깍두기 한 분 빼고. <laughs> 그분은 노네입니다. 그분은 그래도 마인드만큼은 저랑 거의 동년배 친구이기 때문에 나이 차이가 없는 걸로 봐도 무방합니다. 도라에몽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아요. 나이 차이 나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꼰대 같은 문화도 없고, 저희 회사가 거의 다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뭐 저희도 계속 다니다 보면 젊은 사람이 없는 회사가 되겠죠? 그건 좀 그러네. 지금까지 우리 회사에 이게 없어서 좋다 라는 것들을 6가지 말씀드렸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 우리 회사에도 그거 없는데, 아니면 우리 회사엔 그거 있는데 반대로 있어서 이게 좋아, 뭐 이런 점들도 있을 거예요. 제 주관적인 견해니까 그런 걸로 막 댓글로 막 시비 걸고 하지 마세요. 그런 거 댓글 읽고 답변할 시간이 없습니다. 너무 싸가지 없었나요? 죄송해요. 제 댓글 남기시면 제가 사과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겸손한 자세로 할 거기 때문에 댓글 남겨주시면 오히려 너무 감사하고요. 잠깐 시간을 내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어떻게 재밌게 좀 보셨나요? 저는 재미가 하나도 일단 없었고요. 바쁜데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은 편집자가 이렇게 갑자기 얘기하라 그래서 급하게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저희 채널 이제 막 영상이 한두 개씩 올라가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진짜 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그건 좀 그렇다, 그죠? 다음 영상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아!